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오주호입니다. 시월의 중순을 지나면서 이제 길거리는 가을빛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현재는 산지를 중심으로 단풍이 피고 있지만 이번 주에는 전국 곳곳을 물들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날도 좋은 만큼 바깥바람도 자주 쐬시길 바라고요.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별다른 비 소식 없이 구름만 많이 끼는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대부분의 낮 기온은 이십 도 선 안팎을 넘나들면서 선선하겠습니다. 가을바람이 불어오면서 전국의 공기질은 아주 무난한 상태입니다. 당분간은 미세먼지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고요. 다음은 위성영상입니다. 현재 전국 하늘에 구름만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처럼 대부분 하늘에 구름만 드리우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으로 오전에 안개가 많이 끼겠습니다. 따라서 출근하실 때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역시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고 낮 동안에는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별다른 비 소식 없이 구름만 지나겠고요. 낮 기온은 광주와 대구 이십일 도, 부산은 이십이 도까지 올라 야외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내일 전해상으로도 항해나 조업하기 좋은 날씨 예상됩니다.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바다의 물결 또한 크게 높지는 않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는 전국적으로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체감온도도 더 떨어질 수 있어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고요. 여기에 동쪽 지방과 제주도에는 비 소식이 있어 기상정보를 잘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기분 좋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